지난 이천십구 년 발생한 국회 패스트트랙 충돌 사건에 대한 일 심 재판에서 법원이 나경원 의원과 황교안 전 대표 등 국민의힘 측 관계자들에게 징역형이 아닌 벌금형을 선고했습니다. 검찰은 당초 징역형을 구형했으나 재판부는 이를 받아들이지 않았으며 이에 대해 국민의힘은 검찰의 기소와 구형이 무리했음을 법원이 확인해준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 국회 법제사법위원회 소속 주진우 의원은 이번 판결에 대해 더불어민주당의 일방적인 입법 독주와 의회 독재 행태에 법원이 제동을 건 중요한 결정이라고 의미를 부여했습니다. 재판부는 나경원 의원에게 벌금 이천사백만 원을 선고하는 등 당선 무효형은 피했으며 국민의힘은 향후 항소 여부를 종합적으로 판단하는 한편 다음 주 예정된 민주당 측 재판 결과도 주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패스트트랙 사건 판결과 이에 대한 정치권의 공방에 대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시고 관련 정치 소식을 계속 받아보시려면 채널 구독 눌러주세요.